오늘 또 그대의 최고의 날입니다. 임은미 선교사 묵상입니다. 오늘 비가 엄청 많이 내리고 있습니다. 그래서리 비가 좀 그치기를 나름대로 기다려 보았는데 영 멈추지 않는군요. 그래서 이 비가 내리는 그 백그라운드, 그 배경을 하고 제가 가능한 큰 소리로 묵상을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최고의 날, 거룩함으로 우리는 구별되어야만 합니다. 민수기 5장. 어제는 우리 쌤의 스태프들 중에 2명이 4월에 생일이라고 해서 생일 파티를 해주었다. 코로나로 식당이 문을 다 닫았다 해도 우리 집 근처 호텔 안에 식당은 문을 여는지라 그 식당으로 다 오라고 했다. 마침 어제 내 생일이라고 어떤 분들이 생일 축하금이에요 하고 보내주신 축하금이 있었다. 그 돈으로 풍성하게 스태프들 점심과 큰 케이크 그리고 선물 등 멋진 생일 파티를 해줄 수 있었다. 코로나라고 많은 사람들이 재택근무를 하는데 우리 쌤 스태프들은 사무실 안 나오는 날은 리더십에 대한 좋은 책들을 집에서 읽고 그 독후감 발표를 온라인으로 하고 있다고 한다. 이런 것은 내가 부탁한 것도 아닌데 스스로 하는 거 보면서 참 감사하다는 생각을 했다. 시간을 헛되이 보내지 않고 생산적인 일을 사무실 나오는 대신 하는 것이다. 수진이는 내가 쌤의 인턴으로 요즘 일하게 해서리. 수진이도 스태프들이 읽는 책을 읽고 함께 독후감 발표도 해야 하고 쌤에서 왓츠앱이라는 온라인 성경 공부에도 팀원으로 들어가 있다. 수진이가 학교를 졸업하려면 인턴 과정이 꼭 있어야 하는데 학교에서 쌤에서 인턴을 받을 수 있도록 허락을 해 주어서 지금 수진이는 쌤 스태프처럼 인턴 과정도 밟고 있다. 나는 생축 파티를 해줄 때는 파티에 온 모든 사람들은 생일 주인공 된 사람을 위한 축복의 말을 해주라고 한다. 영어로는 blessing words라고 한다. 안 그러면 사람들은 그냥 만나서 음식만 먹고 케이크 자르고 헤어지기 때문에 생일 맞이한 사람에게 특별한 복을 빌어주는 시간을 놓치게 되어서리. 말에는 능력이 있다. 그래서 우리는 사랑하는 이들을 향하여 생일 때 복이 되는 말을 해주는 그 자체가 참으로 중요하다고 나는 생각한다. 그냥 세상적으로 긍정적인 말 자체에도 영향력이 있는데 하나님께 복이 되는 말의 기도문으로 올려드리는 말 한마디 한마디에는 얼마나 더 큰 영향력이 있겠는가 말이다. 민수기 5장.
남녀를 막론하고 다 진영 밖으로 내보내어 그들이 진영을 더럽히게 하지 말라. 내가 그 진영 가운데 거하느니라 하시매. Send away male and female alike. Send them outside the camp, so they will not defile their camp, where I dwell among them. 더럽히게 하지 말라 하는 말씀이 마음에 와 닿는다. 누구를 진영 밖으로 내보내라고 하시는가? 그리고 그 이유는 무엇인가? 민수기 5장 2절에 그 대상이 나온다. 이스라엘 자손에게 명령하여 모든 나병 환자와 유출증이 있는 자와 주검으로 부정하게 된 자를 다 진영 밖으로 내보내되 남녀를 막론하고 다 진영 밖으로 내보내어 그들이 진영을 더럽히게 하지 말라. 내가 그 진영 가운데 거하느니라 하시매. 부정한 자들이니까 진영 밖으로 내보내라고 하셨고 그 이유는 하나님이 그 진영 가운데 거하시기 때문이라고 했다. 하나님은 어떤 분이신가? 거룩하신 분이라는 것이다. 거룩과 가장 유사한 원어의 뜻이 구별됨이라고 한다. 나는 상담을 많이 받는 편인데 자매들한테 오는 상담 케이스 중 하나는 남친이 너무 쉽게 잠자리를 하자고 하는데 뿌리치기가 힘들다는 것이다. 자꾸 뿌리치면 이 남자가 다른 여자를 찾을 것 같아 불안해서 잠자리를 해주기도 한다는 것이다. 그리고 예수님 믿는 많은 다른 자매들, 형제들도 예수님 안 믿는 사람들하고 거의 동일하게 잠자리를 쉽게 한다는 것이다. 그러니 나도 한들 딱히 다른 사람들 다 하는디? 나 이런 상담 케이스 참 많이 받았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이 무엇인가? 거룩이다. 거룩이 구별됨이라 함은 이 세대가 암만 욜로 시대. 욜로 시대 뜻은 You only live once. 당신은 인생을 딱 한 번 산다. 그러니 너 좋은 대로 살면 된다. 라 해도 하나님의 백성은 그 시대의 가치관을 따라야 한다? 아니면 구별되어야 한다. 구별되어야 한다는 것이다. 청년들이 세상 사람들하고 구별되는 것이 바로 이런 거 아닌가? 남들 다 하는데 나는 안 하는 이유. 나 그리스도인이니까. 거룩해야 하니까. 즉슨 구별되어야 하니까. 나는 청소년 수양회 설교를 많이 다녔는데 그때 청소년들에게 했던 말 중 하나는, 여러분, 요즘 학교에서 친구들 욕 엄청 하죠? 그대들은 예수님 믿기에 참 쉬운 세대에 살고 있어요. 그대들 학교에서 욕만 안 해도 돼요. 그럼 친구들이 물어볼걸요? 너는 왜 욕 안 하니? 그러면 그대들 이렇게 대답하면 되겠죠? 나 교회 다녀. 나 구별되었거든. 그래서 욕 안 해. 이렇게 말이죠. 청소년들이 욕만 안 해도 그리스도인으로 구별될 수 있다면 청년들은 혼전 관계만 안 해도 구별되는 것 아닐까?
너 왜 나랑 같이 안 자려고 해? 나 교회 다니잖아. 나 구별되었잖아. 나는 그래서 결혼 전까지 순결 지키고 싶어. 너 그거 싫어? 그럼 할 수 없지. 나는 성경에 있는 그대로 지키면서 살고 싶은데 너는 그게 싫단 말이지? 너 그거 정말 못 참겠어? 그럼 할 수 없지. 너를 너무 좋아하지만 헤어지는 수밖에. 이렇게 말할 수 있는 자매는 과연 몇 프로일 것인가? 어머 목사님, 그런 말 하다가 저 정말 결혼할 사람 못 만나요. 흐흐, 그 말도 맞겠죠. 그러면 결혼이 그렇게도 중요한가? 하나님 말씀 어겨가면서 결혼에 목을 매달아야 하는 공? 거룩한 하나님 말 지키기보다 적당히 남들 하는 것처럼 다 그렇게 그렇게 데이트하다가 결혼만 하면 되는가? 결혼 자체가 인생의 목표인가? 나는 그래도 된다고 생각한다. 흐흐흐. 그렇게 사는 청년들이 한둘인감요? 결혼도 해야죠. 그런데 그것이 정말 삶의 목적이라고 한다면 성결하고 거룩하면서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려고 하는 자가 누리는 참된 평안과 참된 자유함은 포기해야 하는 것이 공평한 거 아닌가? 세상 사람들하고 죄짓고 타협하는 데는 구별되기 싫고 복받고 건강하고 만사형통하고 재난은 다 피해가는 하나님의 백성으로는 구별되고 싶은가? 흐흐. 기본 상식은 있어야 하는 거 아닌가? 어떻게 나 좋은 대로 다 하고 살면서 하나님 하라는 것 중에 불편한 건 안 지키면서 그래도 받고 싶은 복은 다 받겠다고 하시면 적당히 살려는 그리스도인들 많다. 타협이 익숙해진 그리스도인들이 한둘이랴. 결국은 선택이다. 하나님을 기쁘게 할 것이냐, 남친이나 여친을 기쁘게 할 것이냐, 하나님이 내 하나님인가? 세상 정욕과 세상에서 행하는 모든 것을 나도 순순히 다 따라 그렇게 사는 것이 나의 하나님인가? 우리는 매일 선택을 한다. 주님, 오늘 또 최고의 날입니다. 저는 오늘 또 하나님이 기뻐하는 선택이 저의 망설임 없고 지체 없는 선택이기를 기도합니다. 예수가 다냐? 예수가 다다 라는 말을 어느 분이 했다고 하는데 정말 정답입니다. 남친이랑 잠자리 안 해주면 남친이 나 싫다 하고 도망가서리, 나 평생 결혼 못하면 어쩌는가, 이런 염려가 있는 자매가 있나요? 에휴, 여자 자존심이 있지. 그래, 잠자리 안 해주면 도망갈까봐 잠자리 해줘야 한다면 보통 그런데 그렇게 잠자리 해주는 여자들은 거의 다 차인다. 신기할 정도다. 내가 상담해본 케이스가 거의 그렇다. 정말 그 남자가 좋으면 끝까지 잠자리를 안 해주는 것이 좋은디. 주님, 우리 젊은이들 거룩함으로 구별됨을 추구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세상 젊은이들과 구별되는 것이 자신의 기쁨과 자랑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이미 이런 관계를 한 사람들은 회개하고 앞으로 결혼 전까지 제발 좀 하나님의 성전된 몸들을 순결하게 지키도록 도와주옵소서. 청년들은 청년들이라 치고 결혼한 사람들에게 있어서 거룩하게 구별되는 것은 무엇일까요? 각자가 알겠지요? 주님, 거룩하게 사는 것이 익숙해지면 더럽고 불결한 일들을 자연스럽게 멀리하게 됨을 감사드립니다. 말씀의 순종이 익숙해지면 말씀의 불순종이 어려워지듯 말이죠. 오늘 또 거룩하게 살기를 선택합니다. 하나님이 거룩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께 가까이 갈수록 더더욱 우리는 거룩한 삶이 자연스러움이 되니 감사합니다. 주님 사랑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 또 우리 주님 저를 보시면서 하루 종일 기쁘시면 참 좋겠습니다. 최고의 날 게시판. 어제 제 생일이라고 중보기도방과 안방에 많은 분들이 축하 메시지를 보내주셨습니다. 축하 케이크도 보내주셨고요. 모두 모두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앞으로 더 착한 종으로 잘 살으라고 격려해 주심으로 믿고 더 열심히 하나님과 이웃을 섬기면서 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드립니다. 축복합니다. 임은미 선교사 드립니다. 사랑하는 그대여. 사랑하는 그대여. 빗소리가 들리시나요? 오늘 또 우리는 선택을 합니다. 매일같이 선택입니다. 매일같이 선택. 우리가 선택을 할 때에 아, 내가 잘했다. 이 선택 어떻게 할까? 좀 갈등도 되고 혼동이 있었지만 내가 어떻게 선택하면 가장 좋을까? 이렇게 선택의 기준을 생각할 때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그 영어로는 attribute, 이 속성이라고 합니다. 하나님이 누구신가? 하나님의 품성, 하나님의 속성에 가까운 것을 나의 선택의 기준으로 하면 좋습니다. 지혜가 되겠죠. 그러면 하나님은 거룩하다 말씀하셨으니 하나님의 속성입니다. 하나님은 거룩하다 하셨으니 내가 오늘 만들어야 하는 초이스가 거룩에 가까운가 거룩에서 먼 것인가.
어떤 것이 이 거룩을 추구하는데 더 가까운 선택이 될 것인가? 이렇게 생각해 보시면 거의 다 우리가 하나님의 뜻에 맞는 선택을 하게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의 속성과 가장 가까운 근사치, 거기에 우리들이 선택의 기준을 잡아야 한다는 것이죠. 사랑하는 그대여, 사랑하는 그대여, 오늘 그대에게 선택을 해야 되는 어떠한 상황이 있습니까? 하나님은 거룩하십니다. God is holy. God is holy. 하나님은 거룩하십니다. 거룩한 선택하는 그대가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사랑합니다.